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5년 만에 출근 안 하고 화장을 처음 하고 제 오늘 보석 코드는 진주입니다. 아들 명철이가 디자인을 이렇게 택하고 딸 지혜가 돈을 내서 <laughs> 생일 선물로 사준 진주를 오늘 처음 제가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 진주는 승리잖아요. 주 안에서 제가 제 목적대로 살다가 승리한 그 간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주의 기도에 포함된 공생애고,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1962년 2월 23일에 태어났습니다. 아침을 먹으려 하는데 태어나서 아침 호랑이라 조금 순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태어나서 2개월 만에 이제 생모가 아빠하고 살기가 힘들었는지 저를 버리고 살 길을 찾아서 나가서, 그때부터 이제 아빠가 젖동냥을 하면서 저를 키워서 저한테 분리불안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리고 버려지는 거에 대한 공포와 분리불안이 저한테는 얼마 전까지 저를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최대 약점이었고, 모든 인생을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이 공포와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제가 이 분리불안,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 제 필요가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모든 삶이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 사랑해줄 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여러 사람이 필요 없고 다시는 나를 버리지 않고 갈 그런 사람이 필요해서 그 한 사람을 기다리는 게 저의 그 일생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 사랑해줄 멋진 왕자님이 나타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은 그 내 목적과 내 필요를 찾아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 결혼은 첫 단추부터 이제 잘못 끼어진 잘못된 만남이었거든요. 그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 사랑해줄 그 남자가 아니고 오직 예수, 오로지 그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사도 바울처럼 몸을 이렇게 던진 그 한 남자로 인하여서 저는 늘 그 분리불안과 더 큰 외로움과 공허함 속에서 늘 두려움 속에서 제가 이렇게 살았거든요. 이제 그래서 늘 제가 하는 말이, 아, 왜 사는지 모르겠다. 아, 그 하나님 있다면 이럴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태어나서부터 이제 그러니까 모태신앙으로서 교회를 갔지만 그냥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고 내가 여기서 착하게 잘 살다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을 잘 들으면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러니까 천국의 보화를 쌓으면 하늘나라 간다, 그런 신앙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님 나라나 이렇게 전도를 한다든가 뭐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든가 이런 개념 자체가 저한테는 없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안 배웠어요. 여기서 착하고 현실에서 이렇게 복을 받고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서 그 나중에 2층 집, 그 연못이 딸린 2층을 그 받는, 당첨되는 그런 천국을 늘 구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 종교 생활을 할 때 제가 장로교 합동이었는데 그 장로교에 있을 때는 그 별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현실은 이렇더라도 그 진호형제가 저렇게 열심히 하면 나중에 2층, 천국의 2층 집에 가서 연못이 딸린 데서 알콩달콩 잘 살리라 해서 제가 그 대구 교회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 문제가 있었지만 아무 문제가 없이 살았거든요. 천국 갈 소망으로. 근데 이제 생명의 이렇게 세계로 그 옮겨지면서 동에서 잘 달리던 말이 서로 오니까 더 잘 달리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울산이라는 그 공간 안에 있었는데 이제는 부천, 서울, 광양 온 전국을 헤매면서 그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 하는데, 저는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그 분리불안과 그 외로움과 그 버려지고 소외되고 함께 못하는 거에 대한 그게 너무너무 이렇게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돈을 열심히 벌고 내 능력을 발휘하고 하면 이 남편의 사랑이 돌아올까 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거든요. 손에 동상이 걸려가면서도 그 사랑을 하나 쟁취하고 싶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사랑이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입에 달고 산 게 왜 사는지 모르겠다. 도대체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해서 이렇게 태어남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나. 하나님은 없을 거야. 있으면 나한테 도대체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 내 진짜 하나님 봐도 이 정도면 착한 사람인데 왜 나한테 이럴까? 정말 왜 사는지 모르겠다. 무인도에 가서 혼자 살고 싶다. 가지도 못하면서 이제 늘 그것을 입에 달고 살았는데, 제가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고 그로 하여금 나를 표현하게 하자라는 이 말씀을 딱 듣고, 아, 내가 태어난 이유가 나만의 공간에서 알콩달콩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나를 이렇게 지으셨구나 하는 걸 이렇게 제가 알아졌거든요. 그게 이제 알아졌어요. <laughs> 알아져서 제가 이제 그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지어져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그 생명이 그 나라를 이루는 그 삶의 그 되기까지 42곳 여정을 거쳤거든요. 정말 이렇게 죽을 지경에도 있었고 기뻐서 뛸 때도 있었고 반짝 불이 오면 아주 그 행복하게 찬양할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 저는 그 진호 형제한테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사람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천연적인 성격이 싹싹해요. 싹싹하고 싫다는 사람이 없을 만큼 싹싹해요. 이의를 제기할 분이 몇 분 있겠지만 아무튼 <laughs> 과정을 심하게 겪기 전에는 저라는 사람이 천연적으로 누구와 싸울지 모르고 이렇게 그 엄마가 그 6살에 새로 새엄마가 오셨는데 처녀 집사로 기도하다가 이제 새엄마로 오셔서 그 손 대접하기를 좋아하시고 늘 기도하고 늘 이렇게 주님밖에 없는 그 엄마 밑에서 이렇게 자라면서 그 본대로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의 선함과 천연적인 그것으로 뭐 이렇게 결혼해서부터 집에 사람이 끊이지가 않았어요. 그게 이제 지금까지 이어졌는데, 그게 좋아서 할 때도 있고, 또 진호 형제한테 혼나지 않기 위해서 한 것도 있고, 또 반짝 은혜가 와서 정말 행복해서 한 적도 있고, 그렇게 이렇게 제가 42곳 여정을 이렇게 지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어려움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때마다 그 언니 오빠들이 곳곳에서 주님이 제가 42곳 가는 여정마다 곳곳에 언니 오빠들을 배치해서 또 이렇게 아름다운 동생들을 배치해서 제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42곳 여정을 지나는데 곁길로 가지 않도록 저를 늘 오른팔로 왼팔로 날개 아래 늘 그 보호해 주신 게 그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정말 외로움을 정말 많이 타거든요. 진호 형제하고 싸워도 혼자 못 자기 때문에 침대 끝에 붙어서라도 비굴하게 <laughs> 같이 그 잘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대부분 여자들이 경제력이 없어서 독립을 못 하잖아요. 근데 진호 형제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도 갈 수가 없어요. 진호 형제한테서 떨어지면 이거는 이제 죽음인 거라. 와, 하나님이 저한테 이 약점을 붙이셔서 <laughs> 그 얼마나 정말 다루시는지, 책을 읽고 마인드 컨트롤을 해보고 정신과 상담을 해봐도 도저히 이거는 고쳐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의 안질처럼, 이거 이 분리불안은 안고 가야 되는 문제구나, 해서 나중에는 이게 고쳐지기를 기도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심각한 상태였는데, 그때그때마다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이 저를 이렇게 날개 아래 감싸 안아줘서 함께 동행해 줘서 제가 곁길로 가지 않고 지금까지 온 것 같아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사람 말을 보지 않고 저 사람 심중에 정말 자기도 모르게 생긴 자기 필요가 뭔가, 그 하나님 필요를 보지 못하고 자기 필요 안에서 헤매는 저 그 안에 울부짖음이 뭔가 하는 보는 눈이 제가 이렇게 62년 만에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참 마음을 보니까 말이나 행동에 제가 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그 많은 과정을 이렇게 거치면서 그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이 저한테 준 사랑이 그런 강력한 이렇게 힘이 됐더라고요. 뭐 교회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가장 이렇게 큰 제가 이렇게 판이 옮겨진 그 계기가 식탁 대화였거든요. 우리는 뭐 거의 경상도 남자하고 살다 보기 때문에 아는 밥 먹자, 자자 이거 말고는 이제 대화가 없거든요. 너무 대화가 없어서 식탁에서 이제 대화를 이렇게 하다 보면 대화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일방적으로 자기 말만 하다가 <laughs> 우리 식구들은 다 B형인데 일방적으로 자기 말만 하다 다 자기 방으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느 날 밥을 먹다 대화를 하는데 너무 대화가 은혜로운 거라. 야, 이 우리한테서 이런 대화가 나오다니 너무 은혜롭다. 이거는 우리만 듣기는 그렇다. 야, 이거를 녹음해서 파일로 해서 형제들에게 돌리자 해서 이제 녹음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은혜롭기도 했지만 제가 평소에 진우 형제한테 버려질까봐 말 못하고 가슴앓이 하던 말을 파일의 힘을 빌려서 이제는 <laughs> 하나씩 살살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게 참 잔머리의 대마왕인데 하이 개그로 진우 형제가 이렇게 눈치채지 못하도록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나하나 하나 하는데 진우 형제는 그때마다 식탁 교훈과 식탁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싸워서 중단하고 또 제가 또 너무 세게 또 제 말을 진호 형제가 눈치채게 또 해서 또 싸워서 중단하고 몇 번 이제 중단을 하게 됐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한참 식탁 대화가 잘 될 때 미국에 이제 향신 언니가 불러서 오레곤에 갔어요. 오레곤에 가서 한참 식탁 대화가 뜰 때니까 우리도 식탁 대화하자 해갖고 혜정 언니랑 세 명이 앉아서 대화를 한 게 이제 녹음이 된 거예요. <laughs> 녹음되는지 모르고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참 그 파일이 지구 12바퀴를 돌면서 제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던 고난이라 할까? 아무튼 강풍이 몰아쳤거든요. 강풍이 몰아쳐서 정말 눈 뜨는 게 너무 무섭고 해 뜨는 게 싫고 사람이 무서워서 교회를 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11시에 갈 수가 없어서 집에 있다가 2시에 <laughs> 하나님 나라 2PM이 모임을 시작돼서 형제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정말 교회를 오는데 정말로 죽을 만큼 용기였어요. 그래서 교회 오는 게 얼마나 힘든지 교회를 못 오는 사람들의 마음도 제가 다 이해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 식탁 대화는 저를 어디로 옮겼냐면 그 아벨의 신원하는 피가 딱 묻은 땅에서 하늘나라로 딱 저를 옮겨줬어요. 그래서 야, 정말 우리의 필요로 시작한 이 식탁 대화가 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거든요. 그동안 저의 필요로만 살던 사람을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 필요, 그 하나님의 목적, 나를 이렇게 지으신 목적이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지었는데 나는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 사랑해줄 그 내 필요를 찾기 위해서 일생을 그 허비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내가 원치 않은 강풍, 그 욥이 자기가 원치 않은 강풍이 와서 그 재산이 다 날아가고 자식이 날아가고 자기 몸에 그 욕창이 생기고 친구들이 와서 조롱하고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는 그런 과정이 진짜 저한테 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제 인생에 있어서 처음으로 두 명을 차단을 걸었어요, 휴대폰에. 도저히 그 사람 그 오는 욕과 그거를 참을 수가 없어서 저는 싸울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한참 그 상대편이 욕을 하고 나면 아, 이런 욕을 했을걸. 노트에 욕을 적어보는데 욕을 해봤어야 알죠. <laughs> 그래서 이제 가슴 앓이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차단을 걸었었거든요. 차단을 걸었었는데 제가 요번에 이렇게 말씀 섬김이를 하게 되면서 은혜가 왔어요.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와 불화한 게 있으면 가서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나서 제물을 드리라 한 그 말씀이 생각나서 제가 매였기 때문에 제가 풀어야 돼서 제가 차단을 이렇게 풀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다 11시에 계시니까 언제든지 이렇게 만날 기회가 되면 제 마음 안에서는 이렇게 교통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주신 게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하고, 제가 식탁 교회 대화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정말 다루어졌거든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되었고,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했는데, 저는 믿음은 바라는 것이 실상이 아니고 언젠가는 나한테 올 것이라는 그 미래로 제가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믿음은 현재 지금 내 앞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볼 때 그 믿음이 나한테 오고, 그 다음에 그 믿음이 오고 나니까 보지 못하는 증거인 그 하나님이 보이고 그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먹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니까 그 진호 형제와 저절로 하나가 돼 있더라고요. 하나가 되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많은 노력과 많은 실행을 했는데도 정말 하나가 안 되던데, 그 하나님과 제가 그 화목을 하고 나니까 저절로 그 화목이 되고, 저는 진호 형제의 죽음을 한번 보고 싶었어요. 정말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내가 십자가를 지지 못해서 네가 이 생고생해서 정말 이 못난 남편을 용서해달라. 저는 그걸 정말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근데 세상은 남의 피로 승리하는 거고 하나님 나라는 자기가 십자가를 지고 자기 피로 그 남을 살리신 예수님의 그 법칙이 저한테 이렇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 진우 형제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잘못하고 용서해달라 하고 그 한다 한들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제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그 아벨의 그 신원하는 피가 이 땅에 다 깔려 있기 때문에 하나에서 100가지 해주다가 하나를 잘못하면 다시 도로아미 탑을 되는 그런 것을 수없이 반복했기 때문에 아, 이게 아니구나. 그 하나님이 대책인 셋을 주셨구나. 이 땅에서는 이 아벨의 신원하는 피가 끝나지 않는 거구나. 아, 그래서 우리가 그 하늘의 소식을 듣고 하늘의 그 삶을 살아야 이 땅의 문제에 내가 그 연연을 하지 않겠구나. 아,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이 저를 하늘로 올리셔 버렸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진짜 이 땅의 그 소망과 이 땅에 신원하는 모든 게 사라지고 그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니까 이상하게 진우 형제는 저절로 저절로 연합이 됐어요. 저절로 연합이 되니까 참 결혼이 되고 참 결혼을 하니까 자식이 쑥쑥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전도하려고 얼마나 노력했어요. 제가 종교생활 할 때는 제가 전도왕이었어요. 근데 교회 데려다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줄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 나라에서 연합되고 나니까 그 식탁 교제를 통해서 와, 이게 그 급속도로 이렇게 외부로 되게 번져 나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참 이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 정말 많은 일을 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것 같지 않는데 정말 100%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그 승리의 소식들이 이렇게 들려오는데 그 하나님이 정말 진우 형제가 늘 자기가 주님께 드려지고 우리 집 교훈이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인데 그 진우 형제가 그 오직 예수라는 액자를 딱 그 가운을 딱 했는데 오직 예수 옆에 오직 현주 이렇게 <laughs> 저는 오직 현주를 읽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진짜 그 오직 예수가 그 우리 집에서 이루어진 이 기적 같은 사실이 너무너무 이렇게 정말 감사하고, 제가 어젠가 그젠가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그 연설을 하는 거를 들었는데 20대부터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했잖아요. 그 대통령이라는 그 직이 얼마나 명예스럽고 좋아요. 그것을 내려놓기가 쉽지 않은데 나는 정말 나라를 위해서 많은 봉사도 하고 이 명예도 중요하지만 나는 이 미국이라는 나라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이 대통령직을 해리슨한테 이렇게 물려주고 싶다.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지지해 달라 하는데 너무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내 개인의 영광이 아닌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그 내 개인의 그 영광을 그 내려놓는 그걸 볼 때 정말 너무 진짜 저한테 정말 큰 감동을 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주님이 그 가르쳐 주신 기도 안에 진호 형제와 같이 몸을 이루고 제일 안 되는 게 진호 형제이기 때문에 제가 대표적으로 진호 형제, 진호 형제 하는데 제가 다른 형제 자매들하고는 관계가 잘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참, 예, 몸을 이룰 수 있는 이 정말 놀라운 기적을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찬송이 되고 그 나라를 이뤄서 오직 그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그런 공생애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저에게 그 성령을 부어주시고 자기 있는 자리로 저를 이렇게 이끄신 주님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